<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쿄 이후로 오랜만에 또 뵙게 되는데 오늘 후일담도 나누고 일단 밥을 좀 먹으러 가죠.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네.
와. <laughs> 팬케이크 하우스. 와우.
여기 치킨 시킬 거고요.
치킨이요.
그다음 팬케이크 집이니까. 근데 여기 오믈렛도 괜찮거든요.
여기 양 많아요? 오. 와, 이거 맛있겠다. 저 살 빼려고 하는데 지금.
저도요.
아, 그래요? 살 안 쪘잖아요.
저 몸무게 엄청 나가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이태원에 와서 고급진 또 점심을 <laughs> 치킨이 맛있다 그래서 먹었는데 편의점에 있는 치킨 먹어보신 분도 있으실 텐데 <laughs> 그 치킨을 굉장히 고급화시킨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오늘의 TMI. <laughs> 일본에서 영상 찍으셨잖아요.
네네, 찍었죠.
어우, 열심히 올리시더라고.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laughs> 아이폰으로만 찍으셨잖아요.
네네.
근데 저는 GH5를 갖고 다니면서 찍었고 코미카라는 회사의 외장 마이크를 달고 이렇게 찍었어요. 아이폰으로 사실 찍어도 충분히 잘 나오는 건 맞고, 근데 아무래도 저는 조금 더 뭐 카메라적인 느낌을 내고 싶은 것도 있었고, 여행지에서는 진짜 핸드폰으로 구글 맵을 봐야 된다든지 찍는 거랑 핸드폰을 동시에 써야 될 상황들이 있어요.
음. 맞아, 맞아. 특히 우리처럼 스이카 찍고 <laughs> 이럴 때.
<laughs> GH5의 장점들이 좀 있어요. 이게 배터리가 굉장히 오래 가요.
아,
혹시 몰라서 배터리 여분해서 두 가지를 갖고 다녔는데 매일 배터리를 갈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와, 그거는 되게 크네요.
네. 네. 또 이게 생각보다 컴팩트해요.
음,
마이크로 포서드 기종들은 렌즈가 무지하게 작아요.
RX 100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비슷해, 비슷해. 네, 그렇네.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여기 이 상태에다가 이 고릴라팟, 아무래도 짐벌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GH5가 좀 좋은 점이 손떨방이 좀 센 편이라 볼 만큼은 그래도 나와요.
음, 음,
그래서 엄청 심하게 흔들리지가 않아요, 영상들이. 그래서 이 조합으로 촬영을 했고 저를 찍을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서 내부의 포맷은 저는 4K에 24프레임에 GH5에 되게 재밌는 모드가 있는데 이 Cine D라는 모드가 있어서 일본 영화 틱한 화면빨이 나와요.
음, 음. 그래서 영상이 욕심이 난 그 영상들이 나왔나 봐요.
예. 아, 예. 40기가 정도 찍었습니다, 매일.
우와. 저는 아무래도 아이폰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아이폰이 64기가짜리예요.
아, 그 문제도 있어.
그래가지고 그렇죠.
많이 해봤자 제가 지금 기존에 뭐 앱이나 이런 거 다 해서 30기가는 계속 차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10기가 정도밖에 여유가 없었을 거예요.
매일 40기가 정도 찍고 방치할 수 없잖아요.
음.
그래서 매일매일 밤에 숙소에서 아이패드를 이용했죠.
음.
아이패드 갖고 갔었어요?
네, 저도 아이패드.
여행지에서 아이패드 있으면 은근히 좋지 않아요?
그럼요.
어떤 점이 좋았어요?
이동 중에도 충분히 다 옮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카메라에서 아이패드로 넣는 게 굉장히 쉽잖아요.
네, 네.
그냥 연결하면 바로 나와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저는 일단 제일 좋았죠.
제가 예전에도 경험을 해보니까 좋았던 게 자기 전에 누워서 오늘 있었던 일들을 패드로 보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폰으로 보는 거랑 또 다르니까.
그치, 그치. 사이즈가 다르니까.
네, 시원시원하게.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백업을 하기 때문에 여행은 그냥 간편한 게 좋아서 이게 예전 버전 라이트닝 카메라 어댑터에다가 SD카드 리더기 이렇게 꽂아갖고 밤에 옮겨서 아이패드에다가 집어넣고 나면은 무조건 클라우드에 또 올리게 돼 있잖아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자동으로 올라가죠.
그게 불편할 수도 있어요.
어,
왜냐면 네트워크 자원을 또 소비하는 거고 또 내 클라우드가 무조건 사람들이 대부분 1테라 쓰는 거 아니잖아요.
음,
근데 여기 동기 이거를 딱 집어넣고 보면은 아래쪽에 동기화를 멈추는 기능이 있어요.
음,
예, 오늘 저녁까지는 동기, 예, 중지 메뉴가 있어요.
맞아, 맞아.
예, 예.
일시중지, 뭐, 재개.
맞아요. 저는 항상 그걸 눌러요. 그래서 동기를 정지시켜 놓고 이 영상 소스를 처리를 하든 편집을 하든 아이패드로 편집한 내용들이 요번에 일본 콘텐츠 전부 다 아이패드로만 작업을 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정말 요번에 좋았던 거는 비행기에서 편집 한번 딱 하고 나니까 시간 후딱 가더라고.
음.
벌써 서울 도착했더라고.
그러니까 아이폰으로 찍었을 때 편한 건 클라우드로 연동이 돼서 아이패드로 자동으로 들어오는 것까지는 되는데, 반대로 뭐가 있냐면 비행기에 탔을 때 미리 아이패드에 지금처럼 옮겨 놓으시지 않으면 구름이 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편집을 할 수가 없어요.
클라우드 처리돼 있어서.
실제로 아이패드 안에 들어와 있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클라우드의 장점이자 단점인 거예요.
네트워크를 의존하는 거니까.
그렇죠.
예. 옮겨 놓은 상황이면 상관없죠.
네.
그러니까는 내년부터는 아이폰 512기가를 삽시다.
<laughs> 진짜.
<laughs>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웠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긴 있어요.
음,
카메라들도 사실 뭐 GPS 연결이 가능은 한데 아이폰을 찍으면 항상 GPS가 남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나중에 보기가 지도 데이터가 다 깨끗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럴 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좋지. 음,
저는 카메라를 선호해서 앞으로도 외국에 나갈 때 꼭 이렇게 아이패드를 갖고 가서 편집을 계속 이렇게 밖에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일본에서 되게 잘 썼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오히려 사실 얘도 들고 갔었고 고프로도 들고 왔는데 이번엔 정말 그냥 모두 다 아이폰으로 찍었었기 때문에 확실히 장단점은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오늘 영상 지금 아이폰으로 찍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아이폰으로 찍고 있는 건데 화각이 굉장히 넓어 보이죠?
네.
지금 여기 고과장님의 olloclip 렌즈라는 거를 제가 빌려서 오늘 찍고 있거든요.
요거.
또 요거에 관련된 내용도 여기 채널에 올리신대요.
네네.
거기도 제가 나오거든요. <laughs> 어떤 내용인지 그것도 재밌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금마무리 모두 모두 안녕.
안녕.